양정에 왔습니다.
야, 양정.
양정 아이가.
아, 이분이 계속 연락이 와가지고 뭐
아, 연락이.
진짜요?
최근에 저희가 만났던 분들 이제 클래스에는 조금 뭐 <laughs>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럼 저희가 일단은 제일 앞에 붙었잖아요.
UFC.
아, UFC 선수들 체육관 다 갔었는데 이번은 그게 없더라고요.
예.
<laughs> 아, 저희가 지금 여기를 와야 되나.
와야 되나.
아니야, 근데 그 누구보다 자신감 만땅이고
예.
부산에 팀매드가 엄청 많은데 지금 제일 잘 된다고 지금 소문이 났거든.
동네 분위기랑 어떤 위치에 차렸길래 잘 되는가 참고 한번
못하지.
그렇지, 갑시다.
해보도록 하시죠. 예.
근데 여기가 진짜 차가 엄청 많다.
야, 애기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있어.
아, 그러네, 그러네.
동네가 진짜로요.
서영 오늘 너 머리 이쁘다.
아침에 좀 감고 에센스도 바르고.
까봤어? 어, 에센스 발랐어.
다르더라.
이 함서희 또 팬들이 있던데 함서희 귀엽다면서 댓글 자꾸 다는 애들 있던.
송지효 닮았다는 댓글 있던데요.
아니야.
송지효다. 어, 송지효다.
<laughs> 송지효 닮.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닮았어.
그 댓글에 댓글 봤어요?
어, 송지효 살짝 닮았어.
원하는데.
약 드시라고.
아니, 송지효 느낌 살짝 있어.
무슨 소리예요?
느낌 있는데요? 저는 요즘 진짜 많이 알아봐요. 저 시합 뛸 때보다 더 많이 알아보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로. 계속 그 만나시는 분들마다 계약하셨어요.
그리고 경호 형이 보고 간 자리에 또 다른 사람 들어와서 체육관하고 그러잖아요.
<laughs> 지금 제가 본 자리를 지금 그 한 명이 그 똑똑한 친구 있거든요.
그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 다 강경호 하는 줄 알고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들어가가지고
몇 명 연락 왔어. 갔는데 강경호 선수가 없고 다른 사람이.
<laughs> 친구도 아주 똑똑해가지고 지금 홍보 효과를 똑똑히 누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자, 여러분들 부산 지역에 여기가 이제 학교가 있잖아, 건너편에.
동의과학대학교.
이쪽으로 가면 바로 시청 경찰청이 있어요. 아무래도 공무원들도 많고, 그래서 배후 세력에 또 아파트들도 많거든요, 이 건너편에도.
생각도 많아.
아, 동현아 축하한다.
야. 아유.
그 얘기 안 했네.
<laughs> 예.
어?
미라클 보이.
뭐지? 아, 감사합니다.
엄청 잘생겼다면서.
아, 잘 나왔어요.
잘 뽑혀서 잘 나왔대.
자, 엄마 쪽이랑 잘 섞여가지고.
아, 잘생겼다.
와, 이거 뭐냐.
아, 방금 이발한 것 같다.
남자답게 생겼다.
아니, 태어나자마자
모히칸에 모히칸?
예, 태어나자마자 당일날.
찍은 거야? 야, 이 구렛나루가 왜 여기까지 와.
깔끔하네.
그러니까요. 저는 구해나올 수 없거든요.
야, 눈썹 봐,
오, 니보다 길다.
예.
눈썹. 눈썹이 딱 미남 눈썹이다. 이거 원빈 뭐 이렇게 미남들 딱 하는 눈. 야, 그래 축하한다. 너무 축하한다.
아유.
야.
제가 아기는 태어났지만 경호 형은 아직 그 <laughs> 계약도 못 하고 있는 상태.
그만큼 세월이 많이 흘렀네.
그러니까요. 이 계절이 지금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뭔가 결과가 없네 아직.
근데 나 진짜 너무 궁금한 게 경호가 그때 질문했는데 탑 가능이라고 했는데 네가 대답을 안 했거든.
저는 다 가능하다고 그때 말씀드렸다고 지금.
그럼 상상을 하면 탑이 남자가, 그러니까 경현이가 탑이 가능하면 팔 힘이 엄청 좋은 거야.
예. 다.
그치? 어깨랑 막 할배랑 막 팔이 엄청 좋은 거잖아.
제가
야, 상상이 풍부하네. <laughs> 상상력이 상상이.
아니, 생각을 해보면.
아, 잠시, 상상,
다리는 아직 좀 불편한데 말 좀 해도 될까요? <laughs>
아우자, 여기 힘 줘야지.
가자, 가자, 가보자. 자, 여기. 야, 간판이 잘 보여, 여기가.
예.
명호 위에 있지? 보자.
이 일대 신흥 재벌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요즘은 뭐 장난 아니더라고. 요즘에. 체육관 경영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했는지 한번.
그렇게 훌륭한 커리어가 아님에도 어떻게 이렇게 많은 회원들을 유치할 수 있는지.
예. 커리어로 하지 않고 오로지.
언니 주둥이로 성공.
아니 커리어는 찬성이랑 두호랑 또 많이 차이가 나잖아. 근데 회원수는 비슷해.
사실상 겸상이 안 되는 그런. <laughs>
명호 형이 또
야, 또 잡아. 또 명호 또 자기 사진 붙여놨다 또.
이거 보시라고요.
어? 또 봐봐.
자아가 충만하죠, 아주 그냥.
어떻게 평가하냐? 딱 체육관 입구에 자기 사진 붙여놨네.
포장을 아주 잘하시네. <laughs> 포장. 진짜 일반 회원들이 보면은 속을 것 같아요.
대단하신 분이다. 대단하신 분이다.
야, 가보자. 불을 왜 다 꺼놨냐?
아, 입관문이 없었어요. 내 분이네. 아이고.
아니 불 좀 켜주세요, 불 좀.
조절되는 거예요?
아, 당연하지. 이 시대가 시대인데.
그래, 다 환하게 켜라 이렇게.
보자. 간장이 양념을 보자.
자, 일단 자.
양념을.
아, 저 왜 그러나
간장이 양념을 한번 보자.
야, 그래도 나름 경력 화려하다.
야, 라디오 스타.
나름이라니. 아니 저기요.
아니
아니 나름이냐요.
아니,
20년 했는데.
이러고 넣으신 간장이 또 처음 봤다.
라디오스타 1박 2일 나왔다고.
야. 어필의 시대야. 그래서 너들 해봐 나중에 새끼들 다 적을 거야.
근데 야, 체육관이 엄청 넓고 쾌적하다.
와, 넓다.
나쁘지 않아요.
아니 잠시만. 감독님 처음 1년 만에 지금 처음. 이씨.
부동산 컨텐츠를 찍으려고 일부러 안 왔잖아, 내가.
일본 1년 잡은 거예요.
참았잖아, 내가. 명아, 체육관 소개 좀 시켜줘. 오른쪽에 바로 우리가 이 카운터가 있네요. 카운터, 야, 이거 멋있다.
괜찮죠? 스테인리스.
이 기역자로 이렇게 만든 그 이유가 있어? 이렇게?
아, 기억자 만든 이유요?
없지.
그 인테리어 사장님이 하자 하더라고요.
그냥 하자 해서.
오면 이제 우리 주짓수 하면 땀 냄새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뿌려주면 좋아. 아, 진짜 좋아. 이게 이제 탈취제.
약간 이 친구 약간 리마리오 같은데?
또 탈취제. 아니야, 살이 좀 쪘어요 이제.
바지가 왜 이렇게 작아요?
야!
바지가.
이렇게 카운터가 있고 여기 앉아서 이제 업무를 보내.
네, 그렇죠.
경호야, 야동 있나 한번 확인 좀 해봐.
아, 새끼야!
검사해봐라.
프라이버시가 진짜 이거 나이가 40이야. 들어가지 마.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냉장고가 또 있어요.
전자레인지도 있네.
지금 큰일 났다 이제 이거 하나하나
우리 팀에서 또 이렇게 도와주셔갖고 다니는 분들께서 선물해 주신 거 이렇게.
도움만 받고 사는.
내가 보고 오자.
그때 성공해서 나타난다는데.
나 진짜 나 성공에서 나타난다. 나 진짜 성공에서 나타난다.
네, 못 나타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계속 이래서 내일 나타날 수 없겠네요.
안 나타나가지고 우리가 완전.
없어요? 지마고 이렇게 휴지하고 막 이렇게 해놓고 지저분해.
오. 아, 이제 비품들하고 창고처럼 잘 만들었네.
응. 예. 근데 원래는 여기 제가 이렇게 침대를 해놨거든요.
참 크다.
애들 시합 준비하는 애들 중간에 쉬어라고 해.
아, 하서,
본관에서 그 지하에서 잔 것처럼 애들 좀 중간에 쉬어라 이렇게 좀 해놨죠. 하고 이건 제 장비들 이렇게 했고.
아, 니 거들. 이거 뭐야? 보자.
아, 이거 제가 제일 아끼는 겁니다.
오! 야, 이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겁니다. 정말 이거 상하고 저 받았어요.
야, 이거는 진짜 관장을 잘하고 있는 거다. 관원분들이 이런 걸 만들어줬다는 거는 진짜 이게 뭔가 특별한 뭐가 있다는 거거든.
요거 하나만 보고 제가 갑니다. 리액션을 안 해줘. 하고 이제 상담 코너.
아, 여기 상담.
예. 또 1주년이라고 또 이 공기청정기를 또 간원분께서 우리가 단합이 좀 좋았어요.
아니, 진짜 착하시다, 간호분들이.
근데 이게 요구하는 건 아니죠?
요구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없다. 아, 막 이게 공기가 안 좋네.
이 정도면 요구하는 것 같아.
막 음료수가 안 시원하네.
다른 데는 또 자, 저희 쉬는 공간이라는 놔두시고, 예.
이 의자 쫙 있고, 이렇게 있고, 정수기 있고.
그래 좋네.
좀 휴식하는 공간.
와, 근데 view 죽인다, 야. 그 가운데 딱 <clears throat> 양자팀에 내놓고.
예.
야, 여기 보면
이쪽에 뭔데? 이쪽에?
아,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 들어와서 이렇게 한번 해야 되는 거죠. 읽고 기본 자세 이해죠. 격투 이해.
기본 자세 이해.
예, 이해해라 이제.
오, 이런 것도 해놨어.
처음에 이걸 준비 좀 해서 힘들었어.
어머, 나 이런 거 썼는데 또 처음 보네.
좀 힘들었어. 아, 힘들어.
네가 있어?
내가 했지. 이제 여기 이제 예, 꼬나.
와, 이번 주 MMA 드릴링을. 와.
구원아, 와 이런 거 하니까 사람들이.
우와.
아, 야!
사람들이 여기 글 써주고 싶어가지고.
나가줘야지.
너무.
우와.
나가줘야지.
그거 엄청 섬세하다. 나름 뭔가 체계가 있어, 확실히.
여기가 이제 다 이 창고입니다. 창고 우리.
오, 수납 공간 많네.
다 이렇게 글러브들 수납 공간이 다 있어요. 자, 이렇게.
아, 수납 공간이 다 있구나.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오, 진짜 깔끔한데?
자, 들어가 보시죠. 더.
오!
오, 와.
이렇게 깨끗.
야, 이거 진짜 깔끔하게 놨다.
제가 저희가 단점이 체육관 안에 화장실이 있으니까 잘못했다가 냄새가 안으로 돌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저한테 제일 중요한.
그렇지, 그렇지. 와.
근데 왜 깨끗한 줄 알았어요?
왜?
사용을 못해요.
아, 이거 못해, 안 돼. 물새, 벌써 이런 말에 물새. 아니, 대표님 연락이 안 돼, 물새. 바빠, 대표님.
여자가 여자식 더 깨끗할 것 같은데?
오. 이야.
와, 진짜 깔끔하다. 이거 인테리어 다 했네, 아예.
근데 여기
근데 살짝 마감이 좀 안 좋은데, 이게.
싸게 했잖아, 씨. 싸게 했잖아.
알겠습니다.
돈이 없었어, 씨.
알겠습니다.
이야, 이거 대박인데.
이분 이런 분 처음 보는데요.
오.
거짓말 안 하고 한 8배 비싸.
느낌 있다.
8배.
근데 멋있다. 느낌 있다. 자, 남자 타이시입니다.
오,
오.
깨끗한데요?
이 정도면 했지.
오.
깔끔해, 깔끔해.
아니,
이렇게 해서 이제 샌드백까지. 어떤 생각으로 이 자리를 해야 되겠다 생각한 거야?
사거리 있죠. 저기 방향에서 신호를 받았어요. 저기 진짜로. 그래서 딱 그냥 아 봤는데 임대가 붙어져 있는 거예요.
아, 잘 보이긴 해.
예, 근데 와 이게 뭔가 그 샵장 가면 상대 보이고 아무도 안 보이듯이 딱 여기만 보이면서 뭔가 이 우뚝 선 느낌이죠. 쫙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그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바로 들어오자마자 부동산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고요. 주말이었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
명호 형이 수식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알맹이 내용을 이해하기가 어려워.
그래, 헷갈려. 너 알잖아. 그래.
무슨 얘기지?
끝까지 들어야 돼.
뭐 되게
그래.
야, 니네 아까 전에 막 하던 거 막 말해봐 빨리. 어? 아, 아까 지금 밖에서 그렇게 하더니
아니.
제가 제일
여기
아니.
사랑하는 명호 형.
명호 옆에 있으니까 한마디도 안 해, 애들이.
자, 우리가 그 찬성이 체육관 보고 이제 두호 체육관을 봤잖아요. 그 다음에 보는 데가 여기거든요.
왜 자식아?
<laughs>
왜 이 자식아?
그 중요한 건 UFC에서 오퍼가 왔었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거 내가 생 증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UFC에서 정말로 계약하자고 했는데 다른 단체와 계약의 문제로 못 간 겁니다.
그 말을 계속 해주세요. 계속. 자주.
그렇죠.
관원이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좀 있어요.
근데 너 체육관도 막 혼자 막 오픈했다가 안 했다가 맘대로 한다며. 그것도 진짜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저 항상 있지.
아, 며칠 전에도 자기 캠핑 가고 싶다고 캠핑 갔다가 막 오픈매트 하고 막 이랬다며.
아, 1년 만에 처음으로 간호분들한테.
<laughs> 왜 손을 자꾸 비벼?
아야, 이걸 말하면 어떡해.
<laughs> 왜 이거 내보내주세요?
아,
아, 이제 제가 입지 뭐 이런 거는 조금 이제 제가 파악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경영 노하우에 대해서 살짝 제가 아직 좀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회원들 관리 이런 서비스 이런 거에 노하우가 있으신지.
말을 많이 해라. <laughs> 말을. 안 받을 거야?
야, 우리 냉정 팀매드로 가자.
저희 갈까요? <laughs> 저희 갈까요?
가지 마. 거기는 안 돼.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뭐 잘 가르치는 거. 알았어. 앉아봐. 야, 갑자기 생각나. 야, 갑자기 들어오면 어떡해.
갑자기 생각났어? 갑자기 생각난 거 말해.
일어나니까 생각났어.
일어나게 생각났어.
이 새끼들. 사람끼리 유대관계를 붙여줘야 돼. 그러니까 좀 성격 맞을 것 같은 사람들을 붙여야 돼. 혼자 놔두게 하면 안 돼, 절대. 하루에 무조건 3, 4명을 만날 수 있어. 그러면 일주일이면 5일이니까 15명을 만나니까.
아니 근데 대명 말하는데 왜 자꾸 감독 눈치를 보는 거야?
왜?
뭐 아무 잘못, 야, 나 아무 잘못, 왜?
아니 자꾸 말하는데 감독이 한 번 봤다가 얘기도 한 번 봤다가.
난 아무 잘못 없이 했는데 왜 나한테 그래? 됐다, 이 정도면.
네.
이건.
찬성이랑 두호 찍고 나서의 그 개운함이 없어요 지금.
<laughs>
나도 그래.
관원들이 이렇게 편집까지 할 정도면 진짜 잘하고 있다는 거야. 이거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잘하고 있고, 오늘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아, 뭘 배웠대요? 갑자기 안 배웠어.
아, 많이 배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어떻게 되십니까?
근데 포함하면 한 달에 그래도 한
와, 그럼 비싸네.
아, 근데 평수가 있으니까.
뭐, 근데 평수가 있고 지하철역 바로 앞이라는 거.
평수 있고 지하철역 바로 앞에.
저희 크지. 아, 크지, 크지.
형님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형님이지 뭐.